안녕하세요. 저는 자, 오늘 자, 오 대오를 하기 전에 뭐가 들어왔나 볼까요? 정사 이게 들어왔네요. 어, 이 축복이 들어왔고, 이거는 제가 원하는 스킨 wrapping을 건 건데, 아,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. 크리스마스. 이것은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제가 제가 이제 크리스마스 눈이 올 거 아니에요. 그 눈이 올 때 눈을 당연히 뽑아야 되는데 지금 눈이 안 오고 있어요. 일단 별만 필요 없고 오 대오 일단 바로 들어오겠습니다. 오 대오가 끝이 오 대오 한쪽으로 밀려가면 오 한쪽으로 가는 거 똑같죠 또 제가 스킨. 오 대오가 오 대오가 진짜 균형이 안 맞아가지고 한쪽이 먼저 거의 한 이 승 정도 따면 거의 그쪽으로 기세가 밀려가지고 거기가 이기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한 명이 나 한 명이 잘한다고 됩니다. 아, 제가 라이브 총 뿌려가지고 라이브 총 뿌려가지고 스킨이랑 무기는 있지 다른 선수가 저랑 뜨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면 그래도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우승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저희 여기서는 한 판, 한 판 더 이상 세가지고 무난하긴 해요. 한 판에. 자, 사, 어? 사격장? 아, 우리 팀 네 명이고요. 잠깐만, 녹화가 지금 잘 되고 있는지. 잘 되고 있네요. 자, 좋아, 맞아라. 아, 저희가 네 명이어가지고 이거는 저 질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, 그 중에서 만렙이 넘는 사람이 저밖에 없네요, 여기서. 그래도 이렇게 하면 에, 예, 자, 아, 아, 일단 이거는 다 쇼티. 아, 이거는 저만 못하는 한번 아, 다음 이 다음 판에 한 한번 뭘 들려할 거냐면 이 다음 판에는 이제 이 다음 판에 그 뭐냐 그 뭘 해야 될까? 이 다음 이 다음에 뭐 해야 되는 좀 처음에 미라는 수류탄 쪽입니다. 그래서 저는 아, 또 제가 요즘 좀 그냥 파는 듯. 일단 뛰어, 일단 뛰어. 일단 뛰어, 뛰어, 일단 뛰어. 음, 다음 판에 medikit 사용해야 되겠다, 이거. 리볼버? 리볼버? 아, 이걸로 아, teabagging 하면 안 되죠. 이제 경기 운영이 확실히 바뀝니다. Medikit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Medikit. Medikit 어딨어? 여기 있네, medikit. Medikit 이게 또 은근히 또 멘트가 어, 상대방도 있어요. 와, 아, 또 졌어요. 지금 게임이 싹, 싹 깔려요, 지금 게임이. 아, 진짜 이거 핸드폰이어가지고 좀 못하네요. 핸드폰. 야! 진짜 내가 지금 방이어가지고 해야겠네요. 아, 너무 약간 이 다음에 오 대 한번 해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친추 이벤트를 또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좋습니다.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정답 쓰겠습니다. 한 마리 때릴 거예요. 한 마리 때리기.
아, 제가 죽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최근에 또 마인크래프트를 하면서 마인크래프트 영상도 찍을 수 있는 긴 걸로 하나 찍을 것 같은데 안 찍을 수도 있습니다. 안 찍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. 지금 자, 지금 이제 끝났기 때문에 친추 다 돌리겠습니다. 친추 다 돌리겠습니다. 이제 저는 스케를 받으려고 그럴 예정, 아마 그럴 예정이거든요. 스케에서 남은 스케 하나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스케 투, 스케 투인가? 스케 투로 하나 뿌릴 수도 있습니다. 그 안에 구독자가 사백 명이 된다면, 된다면 뿌리, 아니, 삼백오십 명이 된다면 뿌리겠습니다. 아니요, 지금 떡상 중이지가 않아가지고 떡상을 좀 해야 되는데 지금 좀 힘들어요. 아, 안 됐네요. 아, 제가 이제 좀 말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, 지금은. 오, 친추 받아들여요. 친추는 또 받아들여죠. 어, 친추는 또. 자, 이제 말 안 할 수도 있습니다, 별로. 아, 이 한 번 하겠습니다. 저 같은 이런 캐릭터나 미아울 캐릭터 같은 거 보고 앞에가 더블유로 시작하는 캐릭터를 보면 한번 친추 걸어보세요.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브레인롯을 제가 적었는데 브레인롯을 훔치는 맛이 있어, 아, 훔치진 않고요, 사실상. 그 훔친 연습을 하거든요, 부계랑 같이. 그래가지고 이제 좋은 재밌습니다. 자, 자, 저격이랑 카타나 medkit 들었습니다. 여기 뭐 아레나는 medkit 필수죠. 아, 근데 우리 팀이 이번에도 오, 오, 제 유튜브에 누가 댓글을 달아줬습니다. 아, 아, 역시 이게 바로 전술 싸움. 어? 지금 저 teabagging을 teabagging에 날립니다. 아, 괜찮아. Teabagging 뭐 teabagging 하는 사람만 하는 거니까 뭐 그렇게 신경 쓰지 마.
이게 뭐죠? 단검. 아, 우리 팀 한 명 나갔고요. 가자, 가자. 아, 그래도 이제 키라도 내놔야지. 동영상 떡상 좋아요. 오, 잠깐 일 대 일? 잠깐만. 저 오십오 대 너무 잘하는데요? 아, 제발 이기자. 제발 이기자. 설마. 아, 설마 이기나? 설마 이겨? 와, 이걸? 이걸? 와, 와, 오십오 대 정말 대단해요. 이거를 이기다니. 결국엔 들어가겠습니다. 봐봐. 잠깐 와이파이가 안 돼. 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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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의 이 다음은 나. 물론 삼백오십 명 넘. 내 거를 에이피비한테 엮어주셔야 돼요. 삼백오십 명이 크리스마스 정말 야, 물론. 아, 너무, 너무 지금. 아, 지금 아, 플레이가 아, 삼 대 일. 또 오십오 렙 이 친구들 나 죽고. 오케이, 두 명인데. 아, 안 받아주나요, 이거? 어? 받아주면, 아, 한 명을 받아주고 한 명 더 받아줘야 됩니다. 오십오 렙한테. 어? 여러분들, 여러분, 제가 살짝 생각해보세요. 아, 나도 공부해가지고 나 이번 나도 고수. 네, 됐고요. 거의 진 것 같아요. 자, 이 정도 정말 애매하니까 진짜 나쁘지. 아, 마지막 한 어, 알람이. 오, 개인전인데요. 개인전 못하는데. 자, 이거 마지막 한 판 하고서 끝내겠습니다. 마지막 제발. 오케이. 진짜.
음. 아, 처음에 어, 얘네 장난감 배. 아무 에이, 나 아우, 이거 빼네. 이거까지 한 다음 이제 레벨을 완성할 거예요. 바로 나가해보세요. 아이, 그러면 저쪽에 오늘 이거.
아, 끝내고 가보겠습니다. 아유, 지금 저녁 열한 시, 지금 한 열 시 사십 분부터 한 열한 시까지 방송을 했는데 좀 졸려가지고 일 대일 일 대일 나가보겠습니다. 나가서 일 대일 전체에서 나가보겠습니다. 주변에서 자, 지금 일 대일이에요. 그래도 점수가 안 가기 때문에 그냥 그냥 일 대일을 하는 거예요. 일 대일 잡도록. 자, 아, 갑자기 연결이 끊겨가지고.